지난 4월 한국의 자동차 수출액이 68억 달러를 기록하며 5개월 만에 월 수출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. 인천에 소재한 한국지엠은 4월에 총 42,129대를 수출하며 전년 동월 대비 17.0%가 증가했습니다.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4월 자동차 수출액이 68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.3% 증가했으며 1월부터 4월까지 수출액도 4.7% 증가한 243억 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8일 밝혔습니다. 자동차 수출의 지속적인 상승 기조는 현대차와 기아의 친환경차와 한국지엠 쉐보레, 트랙스 크로스오버 등 SUV의 북미 수출 확대 등에 따른 것으로 평가했습니다. 친환경차 수출 주력 시장인 미국, 유럽 등에서 하이브리드차 수출액만 10억 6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5.0% 증가했습니다. 친환경차 전체 수출 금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.6% 증가한 22억 9천만 달러를 달성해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. 지난달 자동차 생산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.5% 증가한 39만 4천 대이며 조업일수 1일 증가 등으로 지난해 3월 이후 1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생산 실적을 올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내수 판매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5.5% 감소한 14만 1천 대였지만 국내에서도 하이브리드차에 대한 선호 현상이 나타나면서 하이브리드차 판매는 35.0% 증가한 4만 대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지엠의 경우 4월 한 달간 총 44,426대를 판매해 전년 동월 대비 7.7% 증가했습니다. 4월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17.0% 증가한 총 42,129대를 기록, 25개월 연속 전년 동월 판매량을 뛰어넘었습니다. 특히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4월 한 달 동안 전년 동월 대비 96.3% 증가한 총 26,134대를 수출해 실적을 올렸습니다. 4월 내수 판매는 총 2,297대였습니다. 한편 산업부는 올해 자동차 수출 750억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기업의 수출애로 해소를 중점 지원하고 있습니다. 또한 초격차 기술력 강화를 위해 올해 4,400억 원 등 민관합동으로 향후 5년 동안 2조 원 이상을 투입하고 오는 7월부터 미래차 부품 산업법을 시행하는 등 정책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